안녕하세요, 깔롱튜브입니다. 한가위 마셔서 모두 집에 잘 내려가셨습니까? 식사들을 맛있게 하셨고요. 이번 명절은 좀 특별하죠? 메로나 때문에 다 힘들어졌다고 얘기하는데 과연 그럴까요? 정부는 우리에게 세금을 받는 대신 우리의 재산과 안전을 지켜주는 명목으로 세금을 걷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정권은 뭘 하고 있어? 저그들이 나서서 우리의 밥줄을 끊고 있다 하면서 K방역이라면서 자화자찬하고 있고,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한 이유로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목숨을 끊고 우리가 벼락거지가 됐다. 때문에 우리는 잘 먹고 잘 사는데 좌우가 어딨어? 애국한테 좌우가 어딨어? 안 그렇습니까? 나라가 잘 돼야 내가 잘 먹고 잘 살지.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정권 교체를 이뤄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모든 권력기관, 수사기관, 그리고 여야가 합쳐서 두들겨 패고 있는 야권 제1후보 윤석열에 대해 가해지고 있는 공작질들, 그리고 당하고 있는 고소들, 탄압들 쭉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언젠가 방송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애국이라는 거는 대단한 행위를 하는 게 아니다. 내 주변에 있는 머가리 깨진 새끼들 머가리부터 봉합해주는 것이 진짜 최고의 애국이다. 그런 애국 활동을 하는 이상 여러분들은 민족해방전사다. 그리고 그러한 활동이 바로 민족해방전선이고, 우린 다 해방동지입니다. 우리 조국을 빨리 문재인 치하로부터 해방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물론 대다수의 분들이 알고 있겠지만 하도 많은 건이 터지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쫙 읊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생각하면 정리가 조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 무기를 가지고서 주변에 있는 머가리 깨진 깨문이 지인들이 있다면 좀 머가리 좀 잘 기워 주시길 바랍니다. 아우, 진정우님 안녕하세요. 네, 윤석열 파이팅! <laughs> 이배추님 들어오셨네. 윤석열 묵시적 청탁 해명해줘. 제 방송 쭉 들어보시고 제가 뭔가 틀린 게 있다 그러면 하나하나 지적해 주세요. 자, <clears throat> 지금 이배추님도 지적하셨지만 묵시적 청탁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잠시만요. 방송 시작하기 전에 진정우님, 제가 한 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우리 다른 야권 후보들, 유승민이 빼고, 배신자 유승민이 빼고 우리 야권 후보들 비판은 가되 너무 비방이라든지 음해, 그리고 좀 상처 입힐 만한 요런 거는 조금만 예쁘게 말해줍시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결국에 정권 교체를 이뤄야 되고 서로가 서로를 흡수해야 되거든. 물론 우리 후보를 공격해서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그런다고 그렇게 하면은 저쪽도 마찬가지죠. 이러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는 융합을 해야 되는데 분열 때문에 정말 <laughs> 최악의 경우를 겪을 수도 있다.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물론 제가 슈퍼챗이라든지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으면 윤석열만 막 응원하면서, 물론 제가 윤석열을 지지하니까 윤석열만 막 응원하면서 타 후보들 막 비방하면 돈 벌기 좋죠. 그런데 그거는 조금 애국과 멀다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솔직하게 멱살 잡고 싶고 쌍욕 뱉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지만 최대한 자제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최재형 후보 지지자분들도 계시고 홍준표 지지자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나머지 야권 지지자층들을 꼬시는 방송이다. <laughs> 막 쌍욕하고 지랄병 떨면 뭐 그 사람들 보겠습니까? 살살 꼬드겨야지. 그리고 그러한 시청자분들도 여기 오셔서 댓글 쓰시면 저걸 꼬시세요. 혹시 알아요? 제가 싹 넘어가서 갑자기 홍준표 빨고 있고 갑자기 최재형 원장님 빨고 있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하니까 우리 서로서로 융합합시다. 그리고 정권 교체를 이뤄냅시다. 오케이? 자, 일단 요거 인지해 주시고 전 방송 계속 진행할게요. 자, 지금 배추님께서 묵시적 청탁 지금 말씀하시는데요. 이 너무 빤다기보다는 지금 배추님이 너무 빠는 건 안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당연하죠. 너무 빨면 안 됩니다. 쟤들은 우리 머슴이거든. 내가 사람이 단지 어떤 대통령을 뽑는 데 있어서 좋고 싫고라는 유아적인 판단에 의해서 뽑아서는 안 됩니다. 정말 이 사람이 대한민국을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는가, 요거를 기본적으로 깔고서 가는 것이 맞다. 그 뒤에 최대한 나의 기호, 유아적인 기호는 좀 배제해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배추님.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최대한 쓸 것을 약속드릴게요. 자, 일단 그 배추님이 지적하셨던 요즘 핫한 사건 있죠? 윤석열 고발 사주 의혹. 요거부터 살짝 다뤄놓고 보수 그리고 진보, 윤석열 안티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수 입장 먼저 하고서 진보에서 하고 있는 탄압들 요거 하나하나 나열하면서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어우, 벌써부터 10분이다. <laughs> 이거 원래 한 20분 안짝으로 할랜데 굉장히 시간이 촉박하네요. 빨리 진행해야겠습니다. 자, 일단 윤석열 고발 사주 의혹, 요게 무엇이냐? 애초에 뉴스버스 기사가 9월 초에 나왔습니다. 9월 2일일 거예요. 그런데 뉴스버스 기사 나온 지 4일 만에 조성은이가 대검 감찰실에 직접 전화해서 다이렉트로 전화를 했어. 개인 전화로. 이거 나 공익신고자로 만들어달라. 그러니까 대검 감찰이 야, 그럼 핸드폰 내놔. 이렇게 뒤를 봐서 월권을 행하여 공익신고자다, 공익제보자다, 공익제보자 신분이라면서 저그들이 천명을 했어요. 그런데 왜 월권이냐? 이것이 국민 권익위에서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검찰이 수사하는 데지 어디 씨발 피해자 만든 데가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고 나서 단 일주일 만에 피의자 입건, 윤석열 피의자 입건.
여러분, 단지 고소 고발을 받았다고 해서 피의자 입건이라는 기사를 여러분 본 적이 많던가요? 특히 정치인들이나 어떤 선거 앞두고 말이에요. 어감이 중요하거든요. 이 사람이 피의 사실이 정말 확실시되고 혐의가 짙을 때, 그럴 때 피의자라고 합니다. 그냥 피소당했다고 말하는 게 맞고, 수사 시작 혹은 접수, 고소장 접수됐다 이렇게 하는 거지, 피의자 입건이라는 단어 자체가 일단 정치 색깔을 띠고 있다. 자, 이 사건을 들여다보니까 골자는 이렇습니다. 조성은이가 김웅으로부터 파일을 전달받았다. 무슨 파일이냐? 윤석열이 손준성 검사를 통해서 고발을 사주했다 이거야. 선거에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 그 고발장을 손준성이 김웅에게 전해줬고, 김웅이 조성은에게 전달해줬다. 이게 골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이 고발을 뒤에서 지시했다 이거야. 이 근거는 무엇이냐? 손준성은 윤석열의 심복이기 때문이다. 졸라 측근이기 때문이다. 기조? 한데 중요한 거는 연결고리다. 윤석열이 시켰다는 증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혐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정황적인 혐의라도. 안 그렇습니까? 근데 논리부터가 떨어지는 게 윤석열 부인과 윤석열 장모, 여기에 윤석열이 피해자로 지목되어 있기 때문에 윤석열이 고발을 사주한 것이다. 얘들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왜 여론화가 그렇게 많이 이루어져 있지 않고 쓱 덮였던 이야기인데 윤석열이 그걸 굳이 선거를 앞두고 여론화해서 자기한테 도움될 게 뭐 있어. 하물며 그때는 총장 신분이야. 안 그래요? 그리고 전달받았다는 김웅도 손준성도 나는 받은 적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뿅 솟아난 고발장은 도대체 어디서 난 거냔 말이야. 안 그래요? 그리고 드러났다 하더라도 손준성이 직접 고발을 했다 한들 그게 무슨 상관? 고소고발은 어느 누구든 피해를 입으면 할 수 있다. 자신이 검사든 대통령이든 검찰총장이든 누구든지 할 수 있다. 그런데 이게 범죄가 되려면은 선거에 개입하려는 목적성이 조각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어떠한 근거 없이 저그들 뇌피셜이다. 그리고 윤석열의 측근이라고 불리우던 손준성은 누구냐? 추미애가 얼마 전에 방송에서 불었죠? 청와대에서 압력이 있었다. 청와대에서 압력이 있었다. <laughs> 저는 최강욱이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최강욱이가 그 전에 손준성이는 나랑 형동생은 졸라 친한 동생이다 라는 발언도 지가 공개석상에서 한 적이 있거든. 그리고 에미추, 추미애와 최강욱은 성명서 이런 것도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서로 이거 손 봐주던 사이다. 그러면은 굉장히 오히려 혐의는 최강욱이 있지 않나? 안 그래요? 공작일 가능성이 졸라게 크다. 그리고 요거부터 봅시다.
조성은 한동수 휴대폰 제출 조건으로 공익신고를 받아줬다. 그래서 제가 딜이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상한 게 자꾸 한 개씩 나와. 조성은과 박지원이 너무 친해. 너무 자주 만나고 이 고소 고발장을 제출하기 직전에 박지원을 만났고 막 파일을 100몇 개씩 다운받아서 박지원을 만났어요. 그리고 나는 고양이가 되고 싶어. 우리 원장님. <laughs> 그리고 결정적인 사고 있죠. 방송에 기어나가서 우리 원장님과 내가 원하는 시기가 아니었다.
사실 이 9월 2일이라는 날짜는 뭐 우리 원장님이나 저가 원했던 우리 원장님이나 저가 원했던 우리 원장님이나 저가 원했던 저가 배려받아서 상의했던 날짜가 아니거든요. 그냥 이진동 기자가 뭐 치자 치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결정을 했던 날짜고.
치자 치자.
시기까지 조율했던 거야? 그거를 방송 나가서 얘기를 했는데, 아니 얘가 진술하고 있잖아. 자백하고 있잖아. 안 그래요? 쟤도 수사를 해야지. 그런데 공수처가 내는 건 무엇이냐? 수사를 검토하고 있다. 수사를 검토하고 있다. 수사를 시작한 게 아니라 수사를 검토하고 있다. 왜? 틀려? 조성은 했을 땐 단 4일 만에, 단 일주일 만에 공수처가 나서갖고 윤석열을 피의자로 입건했다면서 광광광광 찍고 검찰이 나서고 경찰이 나서고 윤석열 탈탈 털고 있는데 왜 조성은과 박지원 수사하지 않나? 안 그렇습니까? 이거는 국정원 선거 개입 사건이다. 그리고 다른 유튜브 아무도 말 안 하더라. 자꾸 말해야지. 내 사람들이 내 영상을 안 봐. <laughs> 그래서 방송 때마다 조금씩 끼워넣어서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산업자 기억나시죠? 수산업자 처음 누구부터 시작했다? 박지원부터. 기죠? 근데 야당에 박지원이랑 친한 사람이 있습니다. 형 동생 한 사람이 있어. 누구야? 김무성이다. 김무성. 그런데 수산업자가 킹무성 타고 올라갔잖아. 그죠? 그런데 박지원이가 수산업자한테 아우 뭐 일이 있으면 나한테 전화해. 내가 도울 수 있는 거 도울게. 이런 문자까지 오고 갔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킹무성의 라인 누구냐? 유승민계다. 유승민계 누구야? 이준석, 유승민, 하태경, 그리고 요 사건에 등장하는 김웅이. 어? 그리고 우리 국힘당 8월까지 지지율 좋았어요. 7월까지. 근데 이준석이 대표가 되고 졸라게 시끄러우면서 당 지지율이 떨어졌다. 근데 모든 사건이 뭐 분열, 갈등이라 얘기하지만 계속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게 누구야? 전부 다 유승민계다. 어? 뭔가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홍준표도 잠깐 등장해. 저는 굉장히 의심스럽다. 야, 이거 수산업자가 요걸 어우르고 있는 중간고리 아닌가? 그리고 박지원이가 정부랑 검찰이랑 다 조율할 수 있는 어디냐? 국정원장이잖아. 그리고 민주당까지. 중간다리 브로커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요걸 강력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고발 사주 의혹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딴에는 간단하게 정말 뺄 거 다 빼고 정리한다고 했는데 하도 이상한 게 많아갖고 조금 길어졌네요. 이제부터 한 개씩 짚어볼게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일들이고, 윤석열은 보수와 진보 양쪽에 안티가 졸라게 많다. 왜 많은가? 왜 많은가? 일단 보수부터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보수에서는 뭐라고 그러냐? 윤석열이 박근혜를 구속시켰다. 윤석열이 박근혜를 구속시켰다. 그런데 당시에 특검을 누가 이끌고 있었다? 자, 조원진, 윤석열이가 박근혜 구속수사를 반대했다? 까마귀 고기 드셨나? 하면서 얼마 전에 박정희 고택 갔을 때 여기가 어디라고 하면서 막 이러면서 쌍욕하고 막 개알이 틀었었죠. 아, 나는 정말 조원진이 좀 혐오스러운 게, 아니 이런 식으로 분열을 키워서 코인 다 먹으려는 거지 박사모들한테. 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일단 윤석열 이건 잠깐 제껴놓고, 아니 야권 자꾸 분열시켜서 뭐해? 누가 득을 봐? 지만 득 보지. 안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야? 지가 문재인한테 한 번이라도 그렇게 제대로 한 적 있어? 문재인 어디 행사 갈 때 쫓아나고 그런 적 한 번이라도 있냐고. 차라리 문재인한테도 그랬으면은, 아, 저 아저씨 그래도 뜨거운 가슴 갖고 정권 교체를 위해서 이래 하고 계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다. 윤석열한테만 그러더라, 제가 봤을 땐. 그러니까 졸라 짜증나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 특검을 누가 이끌었느냐? 박영수다. 박영수 특검. 그런데 짜잔, 최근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단독 박영수 특검, 이재명 추진, 대장동 개발, 화천대유. 여러분 올 추석엔 모두 화천대유 하세요. <laughs> 상임 고문으로 활동했다. 여러분 요 새끼 죽인 거 아니야? 여권이랑 잡고? 윤석열이 박영수보다 직급이 낮았잖아. 이끌고 있는 팀장 누구였지? 박영수다. 그죠? 그리고 전 솔직하게 태블릿 PC는 좀 가담한 것 같다. 의심하고 있어요, 그는. 그거는 의심하고 있지만 윤석열이 박근혜를 구속시켰다. 요거는 맞지가 않다. 왜냐하면은 윤석열이 방금 조원진 저 기사의 얘기가 무엇이냐, 원래 불구속을 원칙으로 수사를 시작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것이 왜 그러냐면은 거짓말이라면서 좌우 쪽에서 다 난리가 났었어요. 왜 그러냐? 특검이 이미 끝난 시절이었거든. 어떤 박근혜 구속 여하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어요, 당시에 특검한테. 이미 끝났다. 그러니까 구속시키게끔 과잉수사했다라고는 말할 수 있겠지만 구속시켰다, 이건 정확하게 말했을 땐 맞지 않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거 최대한 간략하고 압축해서 제가 명절 선물로 드리려고 막 준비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수 진영에서 얘기하는 그건 조금 안 맞지 않은가? 조금 핀토가 어긋났다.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 사면되면 때 입장에 따라서 우리가 분노해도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나오죠. 윤석열은 문재앙의 뿌락지다. 그런 얘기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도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친노 새끼들을 제대로 조진 게 누구냐? 윤석열이다. 이상수, 안희정, 강금원, 창심섬유회장 구속수사. 그리고 노무현 딸 노정연을 조져버린 게 또 윤석열이다. 외화관리법으로 기소시켰죠. 물론 유죄 때렸고요. 이 노무현이 받은 뇌물 가지고 자기 딸한테 쏜 거야. 그걸 수사한 게 윤석열입니다. 보수에서는 그다지 나쁘지 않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아킬레스건 중에 한 개가 무엇이냐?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무엇이냐? 본질은 문재인의 30년 친구 송철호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국힘당 김기현 현재 원내대표죠. 전 울산시장 김기현 원내대표를 낙선시켜버렸다. 청와대 하명수사. 청와대가 하명해서 울산경찰청에서 선거 시점에 압수수색 들어가고 광광광광 해갖고 울산시장이 떨어졌잖아. 그걸 해준 게 황운하다. 그리고서 청와대에서 금배지 다 꼽아줘서 졸라게 대깨문화하고 있죠. 윤석열이 문재인이 뿌락지다. 요건 맞지 않습니다. 자, 이제 보수 쪽에서 윤석열 안티 요런 건 대충 정리한 것 같아요. 그죠? 의혹 크게 요거 말고는 더 나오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진보 쪽 그리고 현 권력 쪽에서 윤석열을 어떻게 조지고 있는지 일단 건부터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요거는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하려고 거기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일단 윤석열 장모건 있죠. 장모건 무엇이냐? 추모공원 이권 의혹, 그리고 사무장병원, 그리고 윤석열 아내 김건희 술집 창부 출신이다. <laughs> 뛰어난 방중술로 여기저기 공사를 쳐서 두 번째 남자를 얻은 것이 윤석열이다. 그래서 윤석열을 얻어서 자기 장모, 윤석열 장모가 벌렸던 불법적인 것도 윤석열 덕분에 다 덮였고, 그리고 윤석열 아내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코바나 컨텐츠 전시회를 불법으로 졸라게 협찬받아서 확 커졌다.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일단 많죠. 어렵고 일단 장모님 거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추모공원 이권 의혹, 이거 이미 무혐의 떨어졌습니다. 대깨문 새끼들도 조금 노린 거거든요. 해갖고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윤석열 장모 의혹 두 차례 이미 무혐의 받았다. 검찰이 또다시 보완 수사를 계속 내리는 거야. 경찰에서 계속 수사해도 계속 무혐의가 나오는데 검찰이 계속 보완 수사 내리는 겁니다. 이게 추모공원 이권 의혹 사건이고, 그리고 지금 한 개로 이제 징역 받으셨죠. 근데 요것도 제가 전에 방송 많이 했습니다. 제가 사무장 병원 옛날에 고소 고발한 적이 있어요. 동업권 뭐 이런 것 때문에. 근데 사무장 병원이 무엇이냐? 대한민국 법은 의사 자격증이 없으면 병원 운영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의사가 돈이 없잖아. 그래서 요양병원 같은데 들어가서 돈을 투자하고 짓고서 이제 병원 운영에 실질적으로 관여하는 거야. 근데 여기 핵심은 무엇이냐? 내가 병원 운영에 관여했느냐 안 했느냐, 요것을 밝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장모는 병원 다 짓고 제대로 운영하기 전에 이미 빠졌어. 그리고 그때까지 깊숙이 관여해서 병원을 운영하고 있던 그 양반이 징역 2년 받았나 그럴 거예요. 근데 윤석열 장모가 이미 무죄를 여러 번 받았고, 그리고 그 당시에 빠질 때 책임 면제 각서를 썼어. 그것 때문에 무혐의를 받았었다. 무혐의를 받았는데 그걸 이번 정권에서 갑자기 구속을 때려버린 거야. 계속 운영에 직접적으로 관여했던 그 양반이 2년 내외를 받았는데 윤석열 장모가 4년을 받았어요. 이거는 법의 형평성에 어긋나잖아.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윤석열 아내 김건희 뭐 술집 창부 출신, 이거는 카더라잖아. 이거 전부 다 엑스파일에 나온 얘기예요. 엑스파일에 나온 얘기인데 카더라예요. 그냥 걔가 몸 팔더라. 근데 야권의 대깨문 새끼들은 요거를 검증해보재. 미친놈들 아니에요? 그리고 남의 마누라가 전에 몸을 팔던 여자다.
착한 말.
실제로 팔았으면 어떡할 건데? 왜라고? 안 그래요? 이 말은 이런 말도 됩니다. 그런 놈들 있으면 꼭 얘기해 주십시오. 야, 너희 엄마 588에 있던 사람 아니야? 588에 8만원 받고 몸 팔던 아줌마 아니야? 노래방에서 너희 엄마 봤다? 이거 듣고 걔들이 무슨 소리 하는지 지켜보시죠. <laughs> 검증해봐야 될 거 아니야. 너희 엄마인데. 대통령보다 더 중요한 게 너희 엄마일 거 아니야. 검증하자. 쟤들 논리는 그런 거잖아. 이거는 인격 모독이지. 이게 무슨 검증이야. 어떤, 이건 그냥 더러우니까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아까 588로 그냥 정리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설사 창부였던들 어떡하라고. 대한민국 대통령 누구든지 될 수 있고 영부인 누구든지 될 수 있다. 불법을 저질렀단 말이야. 성매매? 그리고 이거 다 카드라지. 누구랑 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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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데 증거 어디 있냔 말이야. 씨발놈들아. 안 그래? 개새끼들 머가리가 깨져가지고 듣다 보면 졸라 빡친다. 윤석열 부인 창부설은 일단 제끼놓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다. 어떻게 봐도 말이 안 되는 거다 하고, 윤석열 코바나 컨텐츠 전시회 불법 협찬 요때가 언제냐? 윤석열이랑 김건희랑 결혼한 게 언제야? 2012년 3월입니다. 2012년 3월. 그리고 요때 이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이미 끝났어. 이것도 끝났어. 이미 예전에 했다가. 그리고 윤석열과 2012년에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코바나 컨텐츠 여기에다가 막 협찬을 넣었다 이거야. 윤석열 때문에. 기조. 근데 이때 윤석열이 어땠냐? 요때 국정원 여론 조작 사건 여기에서 항명파동 때문에 대구로 좌천됐던 시기입니다. 이때 무슨 윤석열이 힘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큰 백을 발휘해서 막 검사 한 명 좌천된 검사가 힘이 막 전지전능해? 막 대한민국 대기업들은 막 불러 모아갖고 얼마 전에 나왔던 그 구두 폭탄주 의혹 있죠? 악질 검사 썰이죠. 그냥 검사 한 명이 그렇게 파워가 셉니까? 여러분 재벌이 검사 위에 있을까요? 검사가 재벌 위에 있을까? 전 당연히 무죄라고 생각합니다. 상식 아니에요? 그런데 윤석열 좌천장 검사가 대기업 머리 희끗한 회장들을 앉혀놓고 구두에다가 폭탄주를 말았고 마셔. 양말 빨아고 찍 짜면서 줬다 이거야. 뭔 영화 많이 봤어. 이 지금까지 나오는 모든 내용이 무엇이냐? 윤석열 엑스파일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걸 작성한 것이 누구냐? 최근 고발사주 의혹을 터뜨린 뉴스버스 이진동, 이 새끼가 터뜨린 거다. 경찰과 검찰 그리고 금감원 수사한 지가 1년 반이 지나도록 어떤 결과가 안 나오고 있다. 어떻게 수사하고 있는지 좀 대충 볼까요? 단독 검찰 윤석열 부인 전화주문 녹취까지 샅샅이 팠다. 샅샅이 팠다 하고 1년 반 동안 탈탈탈탈 모든 수사기관이 턴데도 안 나온 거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뭐 한 개라도 있었으면 이미 윤석열 총장 시절에 날리려고 그렇게 난리 부르스 칠 때 이미 날아갔지. 그런데 1년 반이 넘도록 어떠한 결과가 나오지도 않아. 없으니까 자꾸 새로운 의혹을 만들어내고 계속 수사를 자꾸 하고 고발을 하고 하고 있잖아. 그죠? 자, 공수처 입건 윤석열 장모 대응 문건으로 또 고발당했다. 그리고 제보자 X 윤석열에게 명예훼손으로 또다시 고발했다. 고발 사주 의혹 판결문 공개. 그리고 여권 윤석열 가족 문제 대응 위해서 검찰 동원했다. 검찰 권력을 사유화했다. 윤석열 측 초관부처에서 언론 대응 정리한 것. 요게 정말 얘들이 주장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윤석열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저는 죽었어도 벌써 여러 번 죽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윤석열한테 또 처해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한명숙 뇌물사건 관련 모해 위증교사 수사 방해 사건. 공수처에서 임은정이 불러갖고 수사한테 수사 시작됐다 시작됐다 꽝꽝꽝꽝 냄새만 계속 피우고 결과가 없어. 그죠? 그리고 검언유착 수사 방해 사건, 이것도 그냥 지금 뇌피셜이지 어떤 고리가 없잖아. 어떻게 방해했다 그 혐의점이 단 한 개도 나오지가 않아. 안 그래요? 이게 벌써 몇 년 전의 이야기야. 2년 넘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옵티머스 펀드 사기 부실 수사 의혹. 아니 옵티머스 펀드 그 당시에 윤석열이 수사나 제대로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거 수사하고 있던 사람이 누구냐? 한동훈. 근데 검언유착으로 묶어갖고 독직폭행하고 이 사람 지방으로 1년 새 3번이나 귀양 보내버리고 합수부 해체갖고 수사 못하게 만든 게 누구냐? 추미애잖아. 추미애다. 이걸 가지고 윤석열 직무정지를 때렸고 윤석열 뭐 할 수 있었냐 이거야. 제목만 계속 있지 어떻게 부실 수사했는지 혐의에 대해서는 단 한 개도 나오고 있지 않다. 지금 고발사주 의혹, 그리고 한명숙 뇌물사건, 모해 위증교사 수사 방해 사건. 아니 그리고 이 한명숙 것도 잠깐 짚을게요. 한명숙 뇌물사건 안 할 이유가 없다. 저 모해 위증을 해서 한명숙이 유죄가 된 것이 아니라 대깨문 새끼들은 한명숙이 억울하게 검찰의 과잉수사 그리고 재소자들을 상대로 막 모해 위증하게 시켜가지고 한명숙이 억울한 옥살이를 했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족까지 마라. 족도 모르는 주대 닥치고 있어라 모자란 새끼들아. 한명숙이 한만호 회장으로부터 받은 수표가 어디로 썼냐? 수표는 1년 번호가 있으니까 누가 썼는지 어디에 썼는지 나오잖아. 그게 어디에 썼냐? 한명숙 동생 전세자금으로 썼다. 1억 원이 빼박 증거잖아. 대한민국 법리상 증언만으로 성 관련 범죄 빼고 <laughs> 그것도 말이 안 돼요. 솔직히 법리 안 맞는 거야. 그래갖고 사람들이 욕했던 거 아닙니까? 증언만으로 사람한테 벌을 줄 수가 없다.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증거가 나왔잖아. 그런데 모해 위증을 시켰다 이거야. 교사했다 이거야. 그러면서 막 400번씩 불렀다 막 이런데 여러 명이 몇 번 불려가고 2년 동안 불려간 그 모든 기록들, 왜 재판하기 전에 이 새끼가 가서 재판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법리 용어를 모르니까 네가 주장한 거 뭐지? 네가 봤다는 거 뭐지? 무슨 혐의지? 아, 그 혐의는 요렇게 말하는 것이 맞다. 판사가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르쳐주는 거란 말이야. 제대로 된 자기 방어를 할 수 있게끔. 물론 얘가 이제 범죄를 인정하게끔 하는 것도 있죠. 근데 과도하게 막 숫자를 불려갖고 모해 위증교사 했다. 그리고 모해 위증교사를 한데 방해했다. 윤석열이 어떻게 방해했는데 안 나오잖아요. 어떻게 방해했다? 이건 무엇이냐? 윤석열이 인권위로 넘겼다 이거야. 이거는 감찰부로 넘겼는데 인권위로 넘겼다 이거야. 근데 감찰부로 넘기려면은 이게 진행 중인 사건이라든지 끝난 지 얼마 안 된 사건이었는데 이미 그 기간이 지나가지고 인권위로 넘겼다. 이거 가지고 수사 방해 사건이라고 엮어갖고 윤석열 직무정지 때렸던 거 아니고 그게 곧 있으면 발표가 나는 거고. 윤석열 판사 사찰 문건, 판사 사찰 문건, 판사 사찰 의혹이라면서 꽝꽝꽝꽝 짖었잖아요. 그게 무엇이냐? 요즘은 공판주의입니다. 그냥 꽝꽝꽝 때려가지고 바로 하는 게 아니라 법정에서 이 사람이 죄가 있고 유무죄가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검사가 법정에 서야 돼요. 법정에 섰는데 여기서 상대 이제 판사가 어떤 성향이 있는지, 얘가 어떤 판결을 어떤 식으로 내려왔는지 그 성향이 있어야 대응을 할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의 범법성을 주장하고 이 사람의 형기를 때려야 되니까. 그래서 재판 준비하는 거다. 변호사들도 재판 들어가기 전에 저 판사가 어떤 성향이고 이런 거 다 보고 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디에 나왔냐? 법원 사이트라든지 혹은 네이버 이런 데 검색해서 나온 자료 가지고 판사들을 사찰했다 이거야. 그래서 윤석열을 징계하겠다고 광광광광 떠들고 김남국이가 야, 이거 판사를 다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초선 의원이 이지랄병 떨다가 개쪽 가고, 그게 바로 판사 사찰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거 들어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근접하죠. 한 개도 드러난 게 없다. 그리고 고발 사주 의혹도 자꾸 말이 바뀌고 제보자부터가 찐빠가 난년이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번에 추석 때 우리 해방동지 여러분들, 우리 조국 해방전선을 위해서 주변에 머가리 심하게 깨진 애들이 있으면 꼭 꼭 제 방송 들으시고 한 번 더 정리하셔서 조리있게 머가리를 봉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배추님 추석 쉬고 보세요. 전라도 민주당 지지자들 윤석열 응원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홍준표 응원하고 있잖아요. 제가 요 앞에 지지율 분석한 영상이 몇 개 있는데 일관되게 나옵니다. 홍준표는 골고루 잘 받고 있어요. 보수에서도 받고 야권에서도 잘 받고 있고 여권에서도 잘 나와요. 그래서 완전히 거품이다. 홍준표 안 된다. 저는 이런 얘기 하려는 것이 아니라 버프를 지금 받고 있는 것은 홍준표고, 그리고 정말 받으면 안 되는 애들이 받고 있다. 유승민이 하태경이가 민주당, 열린민주당 지지자들이 졸라게 역선택하고 있더라. 저는 이 경선 여론조사도 좀 바꿔야 된다 봅니다. 왜냐하면 민주당 지지자들을 여론을 왜 살펴야 돼? 왜냐하면 민주당 후보가 나오면 얘들은 민주당 찍을 애들인데 왜 얘들의 여론을 우리가 살펴야 됩니까? 저는 이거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역선택 조항 갖고 한동안 말이 많았죠. 이거 왜 없는 거를 만들려고 그러냐면서 막 사람들이 광광광 짖었었는데 아니다. 원래 있던 거를 이준석이가 당대표 되면서 삭제시켰다. 그걸 다시 부활시키자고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시어티형님 은근 대중지지 성향에서 윤 총장 지지 상당 같아요. 예, 제가 경상도잖아요. 그리고 저번 주에 제가 저저번 주구나. 저저번 주에 저 지인 상도 갔었고 가족 상 때문에 대구 포항을 다녀왔습니다. 와, 경상도는 윤석열 엄청나게 지지해요. 그리고 제가 저 지지율 분석할 때도 보니까 경상도는 윤석열 지지자를 판이다. 희한한 현상이죠. <laughs> 경상도가 어떻게 보면 완전 보수 밭인데 그렇게 됐더라. 방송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꿈들 꾸시고 내일 이제 친지분들 뵙고 이렇게 차례 지내고 인사하겠어요. 내일 좀 바쁘시겠네요. 친정 시댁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유, 여성분들이 참 고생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명절 모쪼록 덜 피곤하게 잘 보내시고요. 왔다 갔다 하실 때 너무 밟지 마시고 안전운행들 하시길 빌겠습니다. 아, 자꾸 제가 어지간한 방송 짧게 짧게라도 자주 할게요 라고 말만 드리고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갖고 아우 자꾸 속상하고 애가 다네요. 조금 더 신경 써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없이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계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메리 추석 되세요. 저 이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뿅.
아니 한이 도지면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